네, 안녕하세요. 레안로즈입니다. 제가 이제 위쳐 5일 마지막 퀘스트는 방송 때는 못할 것 같고, 방송 전에 그냥 미리 깨버리려고 녹화로 올리겠다고 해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고요. 요 영상은 생방송본이 아니고 녹화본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3일차하고 5일차는 모두 녹화본이에요. 보실 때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게롤트에서부터 시작하고 <laughs> 여기 진짜 모코코 동상이 생겼네. 네, 오케이. 일단 확인해봅시다. 미묘하게 웃고 있다. 다 같이 모여서 추억을 남기자. <clears throat> 마지막은 칭호를 주네요. 그리고 트리스의 카드를 주고. 근데 심지어 모코코가 쌍칼 들고 <laughs> 눈 한쪽 이렇게 째져 있네. 지금 이번에 나온 위쳐 모코코 옷하고 똑같은 디자인이네요.
그래서요?
내가 있던 곳에서 유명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어요.
더 잔혹한 내용이지만 애들한테까지 알려주기에는 좀. 장화맥주. 먹어보고 나서 머릿속에 계속 맴돌았다고. 졸탄? 아, 드워프구나. 시리가 의외로 술꾼이네. 약간 마지막에 인사하는 것 같죠? 내용 자체가 서로 추억을 만들자,
고마워요. 아, 단델라이온은 아마 축제
잊지 않고 간직하겠다, 이런 거 보니까.
어, 친구여, 어서 오게.
지금 위쳐 할인해서 8,600원인가 그렇더라고요. 11월 30일까지 지금 공식적으로 할인을 하고 있고, 스팀에서.
혹시 예니퍼를 찾는다면 저쪽으로 가봐.
약간 내용에 흥미는 생기는데 글쎄 언젠가는 해보지 않을까?
익사체가 기어나오지 않는 평화로운 바다라.
우리 바다에선 아무것도 기어나오지 않지. 대신 정령왕이 나오지. 운다트가 가끔 한 번씩 튀어나온단다.
아, 여기서 카운터를 쳐버리네.
이게 그 소용돌이.
왔군. 다들 너에게 감사하고 있다.
사진. 대화는 그냥 아무거나 채팅 치면 됩니다. 노노나 이런 거만 안 치면 돼요.
사진 좋죠. 옌, 트리스, 이리로 와봐요.
안녕하십니까, 모험가님.
단델라이언도.
아, 이거 안 되네. 놀자요.
사진이라 재밌네.
앞을 바라보면 되는 건가?
<clears throat> 나는 영원히 이곳을 잊지 못할 거야.
준비가 다 된 것 같군.
이곳을 잊지 못할 거야.
하나, 둘, 셋.
아무래도 작별 인사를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군. 우연히 이렇게 아크라시아에 오게 됐지만.
지금을 즐기는 게 좋겠다. 잠시 쉬어도 괜찮다고. 위쳐의 감이다. 전투를 해보고 싶다. <clears throat> 위쳐 스토리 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솔직히 같이 싸우거나 얘로 변해서 싸우는 내용이 있을 것 같았는데 그런 내용이 좀 없어가지고 안타깝네요. 그런 부분이.
그냥 얘네 진짜 휴가 온 <laughs> 애들. 아, 다시 또 텔레포트가 생겼네. 포탈이 생겼네. 아스팅의 모코코 인형 깨알같고. 아, 엄지척하는 것 같은데. 뭐야, 저 모코코 인형 살아있는 거였어. 근데 저 못 들었나봐, 웃는 거. 그래서 그들은 돌아갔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마지막 차 퀘스트가 끝이 났습니다. 이거를 받으면 뭐를 줄까요? 그냥 칭호만 주네. 아, 그냥 칭호만 주는 거고. 요 카드 세트가 지금 평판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한 분들 있으면은 꼭 받으시고. 지금 남바잘보다 훨씬 좋다. 무조건 얻어야 된다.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남바잘보다 훨씬 좋은 세트다. 랜덤성이 있다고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랜덤성이 있는 것도 있지만 일단 공격하고 관련된 옵션이 두 개고 3분의 2가 공격 쪽 옵션이기 때문에 공이속 공격력 옵션이기 때문에 생명력 8%도 나쁘지 않다. 되게 괜찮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 그리고 최생 5% 늘려주고 되게 괜찮은 세트거든요. 그리고 남바전 없으신 분들은 꼭 빨리 얻으세요. 이거 총 5일 걸리는 퀘스트입니다. 기간 안에 깨셔야 돼요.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고요. 저는 생방송 이제 유튜브로 넘어갔죠. ReanroseTV의 정원에서 생방송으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